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21년 4월에 출고했고 2022년형으로 나온 기아 더뉴 봉고3 내장 탑차 차량이고요. 오토미션에 주행거리가 무려 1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정말 신차급인데 이 차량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오토미션에 디젤 엔진, 주행거리 1040km 확인이 가능하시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고 외판 단순 교체라든지 골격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상태 양호하고 미세누유는 뭐 당연히 없겠죠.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 AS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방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촬영장에서 사진을 촬영한 모습인데 흰색 바디에 이렇게 깨끗하죠. 외관도 너무 깨끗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제 짐을 실는 차이기 때문에 요 안쪽에 요 정도 흠은 조금씩은 보이고 있습니다. 뭐 실내는 너무 깨끗하고 코일 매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보이고 있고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 있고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주행거리 1040km 실화입니다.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되어 있고, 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사이드 미러, 전동잡이 사이드 미러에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와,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면 풀옵션이 아닌가 싶고요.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뒤쪽에도 카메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도 당연히 깨끗한 거는 뭐 당연한 거겠죠. 이렇게 해서 차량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 차량 현재 딜러 전산 2250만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 차량 계약 진행하시면 여기서도 할인이 가능하고요. 이 차량 지금 신차로 계약하려고 하면 적어도 1년 가까이 대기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차량은 당일 출고가 가능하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